안녕하세요. 정호익 조교사입니다. 어제 드디어 구독자 수 천 명이 넘었네요. 어, 성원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이유는 어, 팬 여러분들과 현장의 최일선에 있는 그런 그 조교사로서 어, 직접적인 어떤 그런 소통을 하기 위해서이고 올바른 경주마 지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얘는 그 글로벌 캡틴입니다. 우리 글로벌 캡틴입니다. 괜찮아?
네, 괜찮아요.
무, 무겁지는 않지?
네, 안 무거워요.
음. 운동 많이 해주고 그 꼭 아이싱 해야 돼요.
네. 네.
그 목욕 시켜요. 옷 입혀서.
네.
그 목욕 시키고 나서.
네.
오늘은 땀을 많이 흘렸다. 요거는 아이싱 패드입니다. 옷을 입히고 운동 많이 해줘요.
네.
사십 분 이상 해야 돼.
네.
빠른 걸음으로.
네.
이제 체중을 이제 확인해 봐야 됩니다. 잘 세워봐요. 잘 세워봐. 오백이십일인데 어, 오백이십 정도인데 좀 많이 나가네요. 저울에도 좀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옷 입힌 거하고 그 아이싱 패드 된 거하고 좀 이제 빼긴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나갑니다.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좀 착오가 있는 것 같아요. 오케이, 됐어요. 빠른 걸음으로 해요.